바나프레소 여름 신메뉴 먹여보았습니다. 달콤 상큼 시원한 초여름 신메뉴 출시 완료! 지금부터 먹여보러 갑니다. 첫 번째, 체리콕.
음, 근데 진짜 맛있는데요? 제로콜라 맞아요?
원래 체리 인공적인 맛 안 좋아하는데 이런 체리콕이면 계속 먹을 것 같아요.
너무 달지 않으면서도 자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부담스럽지 않은 맛이에요.
두 번째, 라임민트 스파클러.
건더기 있는 에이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자주 마실 것 같아요. 저는 자주 마실래요.
라임향이 청량하고 상큼하고요. 이거 먹으면 비타민C 같은 거 따로 안 챙겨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원래 상큼한 거 좋아하는데 자주 먹게 될 것 같아요.
세 번째, 멜론 라떼.
작년에 먹고 진짜 너무 맛있어서 또 먹고 싶었는데 이번에 다시 출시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어? 이거 진짜 멜론이 들었네요. 인위적인 멜로 향이 아니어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지금까지 나온 멜론 맛 음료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올해 여름은 이걸로 가겠습니다.
마지막, 멜론 크림빵.
와, 이거 얼마예요? 저 내일 바로 사 먹을래요. 커피랑 먹으면 딱일 것 같아요.
이거는 진짜 냉동해가지고 얼먹해야 될 것 같아요. 크림이 진짜 사기인데요?
음, 크림이랑 이 쿠키 바삭한 거랑 좀 조화를 많이 이루지 않는 매장들이 많거든요. 바나프레소는 역시 다르다. 오 점 만점에 오백 점이요.
이번 여름도 바나프레소와 함께.